아그들아, 더 추워지기 전에 집 쪼깐 어찌게 손봐야 쓸랑갑이다.
집이라고 하도 오래돼서 집도 못 오고 이제 떨어진 게 이놈이라도 갖다 붙여놔야 쥐가 안 들어지. 쥐는 없는데 또 꼴비 싫은 게 떨어지면 꼴비 싫어. 흙도 손댄 게 좋네. 찰지고.
크나 요 집도 많이 늙었다. 내가 오만 뒤다 파스 볼르대기 요러고 흙 불러줄 때가 자꾸 생겨.
우리 애기 아빠 3살 먹어서 이거 들어왔다고 그러는 게 이 집으로. 그러니까 지금은 80, 80, 90인갑네. 좋은가 어딘가 한번 이거 들랑저는 거 어디 앵기도 못하고 이렇게 늙었도 여기서. <laughs>
그래도 요 집에서 너희들 다 낳고 키움수로 정들었는 값이야. 그게 고마운 우리 큰며느리가 같이 살자고 해도 마다간다.
나도 여기도 가고 저기도 가고 혼자 죽어 살고 있다. 할아버지 할머니 나도 38년을 같이 살았는데 이제 나도 죽고 혼자 살아야지. 살아봐야지. 돌아도 다니고. 그래서 그런다겠디. 그럴라냐고. 내 집 물자도 내 집이 편해. 혼자 있는 거지.
아그들아, 요 집안 구석구석에 나 살아온 세월이 다 배겨갖고 있다. 그 이야기 조건 들어볼라냐? 올농사 다 지어불어서 여기는 한가째인데 도시는 한년 바쁘지야이. 아이고 매 김장이라도 내가 해줘야 쓸 거인데 어쩌거나.
짐장 배추가 묵자거이 없다.
가뭄에 다 죽어버리고 길로 못 댕긴 것이, 아, 이만한 것이 이렇게 컸단 게. 그러면 여기가 배추가 막 두부고 돼.
내 생전에 배추 농사가 일하고 안 되기는 올해 처음이다. 인자 농사고 짐장이고 그만하라고 그런가 어찌한가. 아이고, 들깨도 애쓰고 갈아서 비워놓고는 들에놓도 않고 비마 잡은 것 봐라.
몸띠가 안 달아주고 아무것도 못하겠구만. 내가 뭐 할 수만 있으면 하는데 뭔지 못해. 이 풀난 것 봐야 나 생전에 풀 안 키웠는데 올해 풀 다 키워놨어. 내가 일을 보면 마음 먹으면 그 자리에서 딱딱 치워버리는데 이거 이러고 미루요 그렇게.
하기사 이날 평생 요 몸땡이도 부려먹을 만치 부려먹었지. 시집을 골라서 온다고 온 디가 일구덩이더란마다.
우리 오빠가 선 보고 와갖고 말하는 소리 뭐 똑똑이긴 하더라. 글씨도 잘 쓰고 뭐 사상을 썼는가 싶다. 우리 오빠 봤는데 뭐 사상 갖고 와서 똑똑이긴 하다고. 근데 이제 와서 우리 아버지가 이제 나 데리고 와갖고 본 게 집도 짜다르고 불만 날라가세요. 집사랑이 그때는 여기서 안 내놓은 게 집사랑이 땅 닿았어. 나 시집 와서 여기 나오면 여기 다도만 지붕이. 그러고 생기고 그냥 심란하게 생기고.
그러고 없는 살림에도 너가 아버지가 공부는 많이 했는데 그만 못할 거이냐? 통 일머리가 없는데.
나 이러고 게 소가 없다. 그래 어디 갔냐는 게 갖다 팔아버렸다고. 그럼 돈을 어디다 뒀냐는 게 다 너한테 갖다 써놓으면 그럼 죽었다고. 그럼 나머지면 돌아간 게 안 주고. 내가 돈을 안 주거든 써버린 게 술 먹어버린 게 돈은 내가 만들어서 내가 갖고 썼어. 그러니까 돈 보고 안 줘. 말로만 앞서버려. 말로 부자로 다 되어버리고. 말이 좋아.
에이구, 식구는 많은데 일할 사람은 나 한나라. 포도씨 너희들 밥만 안 굶겼지 아무것도 해준 것이 없다.
미안하지. 그것도 저들이 나 고생한 것도 알고 나도 저들 고생한 것도 알고 그래요.
본천은 또 어디 아까쯤에 어디? 여보세요, 여보세요? 예. 큰 누나는 6월 3일 음력으로. 응. 2일. 초이틀. 응. 너도 안 온 게 그렇구만.
워따, 너그 성제간들끼리 서로 생일 챙길라고 그러냐?
알았어. 이러고 <laughs>
썩었다, 내 소자들.
엄마 전화 꼭 받으시오. 전화 잘 갖고 다니고 잘 받으시오. 꼭 그렇지. 어머니가 전화를 안 받으면 제가 일을 못 해본다고. 비행기 오늘 저기 또 가네. 아침에도 가대. 또 가네. 저런 데가 지른가비요.
어디를 댕기니라고 저라고 바쁘거나. 나도 시방 젊었으면 훨훨 날아댕기댔기 한번 살아보고자 한 마음이다.
어른들 눈치 볼란 게 못 가고. 지금은 늙은 게는 몸뚱이가 말 안 돼서 못 가고. 그래요. 그 말 딱 맞아. 어디 가고 싶어도 못 갔대. 어디 귀경을 갔을까? 개를 묻었을까?
평생을 여기서만 베껴 살다가 인자 갈띠라고는 한간디 베껴라 서글프지. 아그들아, 텃밭에서 시금치 한 주먹 해왔더니 조물조물 묻혀놓으면 한 끈이 나 묵을 반찬은 허것이야.
그다음에 꼬신내는 맛있게 나네. 어디 간이나 줄까 보시죠.
아, 아,
자, 딱 좋아.
딱 좋아요. 예.
그럼 좋네.
음석하는 사람은 요라고 맛납게 묵어준 사람이 있어야 좋은데 혼자 살면 그런 맛이 없어.
만들어서 먹고 갈아서 키워서 먹고 그 재미로 하는 것이 없이.
그전에는 옛날에는 돈이 없은 게 사 먹도 못하고 많이 해서만 먹었어.
그러게 오만 살림을 내가 해서 묵고 살았어도 새각시 때는 시집살이연이라고 눈칫밥 묵었니라.
이제 애기를 늦게 낳고 또 난 것이 또 딸만씩 낳고 근다고 아들 여온다고 야단나 준비 다 하고 배나서 배나갖고 두명이 빼서 나하고 명집에 나서 이 옷 푸세 다 해놓고 10월에 우리 딸이 생겨갖고 입던 났다. 그 딸이 들어서서 첫 골을 안 봤대 내가. 또 아들 낳은 것이 또 셋을 낳았어. 이게 셋을 낳는 게 또 애기 만나야 애기 많이 난다고 또 막 그래.
아이고 몸살 나는 세상. 그래도 나는 너희 아버지 덕에 생전 부삭에서 밥 먹어보도 안 했다.
부엌에서 밥 먹으려고 하면 막 뭐라겨. 개간이 부엌에서 밥 먹냐고. 그래갖고 그 뒤로는 바깥에서 밥 안 먹었다. 여기서 먹어도 여기서 앉아서 먹고 방에서 먹으면 방에서 같이 먹고 꼭 그랬대. 일은 안 도와줘도 말은 정말로 나 따숩게 해줬다.
너희 아버지가 심성이사 점잖은 양반이었지. 한량이라 나 살기가 폭폭해서 그러지. 친구도 많고 다 좋다겠지.
술을 좋아했어. 술. 지가 아버지 닮아가고 술을 좋아했어. 뭐 시어머니는 술 안 잡순디 지가 아버지가 술을 잘 먹었어. 우리 시아버지는 술 잡다도 생긴 나보다 미운 소리 한 번도 안 하시고 그러고 살다 돌아가셨어. 나보고 고생 많이 했다고.
너희 할아버지 술 자시면 오다가 행이나 논두렁에 빠지시게미 내가 가서 업고 오고 그랬니라.
시어머님은 뭐라 하시던가요?
아무것도 아니여. 뭐 알지 나가니? 방에만 지겠던 게 몰라. 저쪽 방에 가시겠던 게. 업어온지 짊어온지 몰라. 떼떠라 영갑대기 빠져 죽어버리게. 그런 소리 하고 알면 그런 소리 하시고.
그런 게 만날 나만 애가 타제. 해름 참으면 셋밖에다 눈 대고 있다가 오신성 싶으면 마중 나가고.
지금 생각하면 그때가 그런 생각도 할 줄 알고 괜찮았는가 봐요. 지금 생각하면. 그 시계에서는 못해요, 그것도. 이제 올 때 되면 내다보고, 웃지 않으신 거 오신가 보고 오실 때 되었는데 또 그래지고. 지금은 기다릴 사람도 없어. 우리 새끼들 온다고만 기다리지. <laughs>
마당에서 너희들 뛰댕기던 모습이 선한데 그 시절도 다시는 안 올 테제. 아그들아, 나는 요 부삭이 병원이다. 물팍 아플 때는 불 땜서 역다가 대고 있으면 여간 효염이시야.
이렇게 구우면 뜨끈뜨끈히 구워버려. 뜨거워도 그냥 이빨 아닥 물고 구워버려. 그러면 좀 안 내래. 그러면 애들 안 오면. 이제 찬바람 난 게 이거 또 아프요. 전남친도 비 올라겠던가 그냥 하리를 내리네.
놈들은 보고 오메 요새도 부삭에 불 엮고 산 집 있다고 홀랑가 몰라도 나 살기는 마땅한 게 그리 알아라.
집 지어준다 했는데 돈 들어가게 내가 마당에서 돈을 하도 귀엽게 살아서. 그런 게 저들이 저들 집장만 했지. 나 해줘, 나 집 지어줬지만 저들 집 못장만 했어. 저거 집장만 해놓고 이제 애들 이걸 가르치고 그러지.
어메 신경 쓸라 말고 어쩌든지 자식들 결차라 와. 내야 큰딸 중학교 졸업 못 시킨 거이 평생의 한이다.
중학교 다니면서도 엄마가 좀 걸렸던가 봐요. 그게 학교 그만 다니고 엄마 따라서 남도 하고 밥도 해먹고 그런다고. 그래서 그렇더라 그지. 대저 콜코 되어버렸어 또. 지금도 어쩔 때만 걸려. 생각하면.
어메로서 걸릴 일이 한두 가지겠냐마는 인자 일하고 늙어버려서 그저 마음뿐이다.
오바가 늙어도 먹기라도 안 해요. <laughs> 사람은 한 번 늙으면 소용없어. 쓸모가 없어. 젊어서는 곱다 또는 들었어. 내가 어디로 가든지 참 도시에서 사는 양반 아니다 하고 일도 안 하고 살았겠다 하고 막 그렇답더라. 그게 옆에 사람이 그러더만 촌에서 밭도 이거 농사도 밭농사도 짓고 논농사도 지었다고 그러냐고 그런 태도 안 난디. 또 그 사람이 아니 손으로 보시오. 일을 한 소인가 안 한 소인가 내가 그딴 게라.
근데 나는 세월이 아깝든 않다. 아, 누구들 키우니라고 보낸 세월인데 무엇이 아까워. 그나 저 때만 해도 젊었다잉.
나는 요만큼이나 늙었어도 우리 새끼들은 만큼만 안 늙고 살았으면 좋겠어. 나이한테는 못 입은 게 우리 큰아들도 늙었어. 지금 40 아니 51난가 말든디 우리 큰아들이.
자석이 암만 나이를 먹어도 부모 눈에는 한년 애기만인데 그런 자석들을 두고 갈라니 너희 아버지가 눈을 못 감으셨지.
야 가신도도 그 안 잊혀서 그런가 보다 다음에. 그래서 다 내가 다 처리할 것이 걱정 말고 가시라고 하면서 눈을 씻어도 맞어. 그때 눈 딱 감고 가게 버렸어. 생긴 꿈에도 안 보인디 올여름에 꿈에 한번 보이더니 그대로 내가 이렇게 시대부대 아프더라고. 내가 몸이 안 좋아. 몸이 안 같아.
아이고, 너희 아버지가 인자 나도 그만 오라고 그러는가 모르겠다. 오늘 같은 날 어느 저녁에 옷에서 곱게 데려가시면 쓰겄다.
살아가는 우리 오남매들 나한테 말 한마디 서운한 말 안 하고 그들이 다 잘 지켜준 게 나는 그것이 길로 고맙다. 나는 해준 것도 없지만은 너희들이 고맙지 다 잘 돼갖고 산 게 그것이 나는 복이다. 엄마 걱정은 하지 마라. 이만하면 충분하다. 뭐지 걱정이겠냐. 마치 건강해 갖고 산 게 그것이 길로 복이지. 뭐 그 위에 더 바랄 것은 없다. 우리 아들, 딸들 사랑한다. 엄마가 이제 하는 소리가 그런 것밖에 없다 이제. <laughs>